자, 이거 제 방망이인데요. 보시면 예전에 국가대표 시절 때 지원받았었던 방망이인데 최근에 이걸로 제가 연습 스윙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거리가 확실히 조금씩 조금씩 이제 다시 되, 되찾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전 많이 권해드립니다. 방망이 같은 거 요즘 많잖아요. 연습기구. 이거를 연습 끝나고 나서, 항상 끝나고, 제가 강조드리는 건 끝나고입니다. 이거 연습 전에 하면 힘 다 빠져서 공을 못 쳐요. 그러니까 연습 끝나기 한 십 분 전쯤에 저는 연습 스윙을 빠르게 최대한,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, 어우, 지금 허리에서 소리가 <laughs> 났는데 이걸 빠르게 한 열 번 정도 하는 거죠. 가서 여기서 만약에 천천히 이렇게 하면은 큰 효과가 없습니다. 일단 빠르고 무거운 걸로 갈수록 저는 추천드리고요. 몸이 다치지 않은 한에서 좀 무거운 거를 추천드리고, 한 육백 그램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백 그램대 정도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훨씬 더 무거운데 지금은 이렇게 무거운 건 안 나오더라고요. 뭐 부상 때문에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른 분들이 한번 알아봐 달라고 해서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오히려 요즘엔 가볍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네, 최대한 빠르게 휘둘러 주시면 비거리 나시는데 훨씬 더 효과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항상 연습 마무리할 때 반대쪽으로도 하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왜냐하면 골프는 편측 운동이니까 한쪽으로 하다 보면 이제 몸이 불균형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어떻게 보면 좀 신기하죠? 야구방망이 같이 생긴 연습 스윙 도구로 비거리 늘리는 연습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연습 마칠 때 한번 힘껏 휘둘러 주세요. 그럼 거리가 많이 늘 겁니다.